그만둘 때 제 주위 사람들이 저 친구 이성 실성을 했구나. 그렇게 들어가기 힘든 그, 그것도 월가 변호사 사무실에서 중요한 일을 제가 맡고 칠 년 넘게 일을 했는데 그만둘 때 다들 저 친구 무슨 일이 있냐고 걱정하는 친구들이 많았죠.
안녕하십니까. 넘버원 재테크 채널 투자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Come on. I built this shit from the ground up. And can I mention there will be no nine eleven? You can never break me down, son. Work hard, play hard, surf hard, stay sharp. Always on the go, even though.
자, 오늘의 주제. 아, 투자캐스터님, 아, 아, 전세, 월세 돌릴 건데, 월세 이제 살 건데, 아, 선택이 기로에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저 오천에 사십이에요. 오천에 사십짜리 그 월세가 있고요. 육천에 삼십짜리 월세가 있어요. 자, 둘 중에 어떤 <laughs> 선택 해야 될까요? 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only 몰입합니다.
굉장히 이런 월세 부분, 월세를 사시라 라는 그런 말씀을 전달드렸던 그 부분들로 굉장히 이런 질문들 굉장히 많이 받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뚜렷하죠. 왜냐하면 우리 많으신 분들께서 전세 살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전세, 거의 그 전세가 높은 지역을 유무를 떠나서 거의 많은 사람들 같은 전세에 살고 있으신 분들은 그 전세금이 자신의 모든 재산인 케이스가 굉장히 많으시죠. 심지어는 전세금에 자신의 순자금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모자라는 그 금액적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대출까지 받아요. 그러면 <laughs> 남는 돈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이 남는 돈이 없다라는 그 부분들로 굉장히 투자하지 못한다는 측면들로 답답해 하시는 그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이 구독자 분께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류의 고민 상담 해주셨는데 한번 같이 한번 봐보면서 고민 상담 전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구독자분께서는 장문에, 장문에 이 상담을 요청을 해 주셨습니다. 사실 어, 한 엊그제에 하나의 질문 같은 경우는 이 전달을 드리고, 그러니까 메일로 전달을 드리고, 어, 녹화를 시-, 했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또 추가적으로 시간이 필요해서 이제 방송으로 전달 드린다라고 했었는데, 이 조금 일부를 발제를 한 겁니다. 너무 많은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의 정말 전달 드렸고, 나머지 부분은 이 방송으로 전달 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이 방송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앞뒤 좀 잘라가지고. 투자 캐스터님이 말씀하신 대로 당장은 손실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나 월세로 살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많이 올라서 매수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서울 수도권 쪽 십 년 안쪽에 내재 가치가 있는 소형 아파트를 매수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을 투자를 하시는 글로벌 투자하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주식 용어, 내재 가치, 이 주식 쪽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는 용어지 않겠습니까? 저는 주식책 한 백 권 이상을 읽었다 보니까 실제 투자를 해봤기도 하고, 이런 용어적인 부분이 굉장히 주식 투자를 좀 오래 하셨다라는 측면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사를 가야 하는데 보증금과 월세가 얼마 정도 되는 곳으로 가는 게 적당한 걸까요? 예를 들어 보증금 오천에 사십 또는 육천에 삼십, 이 둘 중 보증금과 월세 중 비율은 어떤 게 높게 잡고 이사 갈 곳을 잡아야 할지 궁금하네요. 보증금이 높아질수록 종잣돈은 줄어드는 상황이라서요. 문재인 정부가 투자, 아, 대출 규제가 심해 원하는 대출 한도가 될지도 걱정이고요. 라는 질문 해주셨네요. 자, 이 구독자분께서는, 어, 본인 같은 경우는 공무원이셨고요. 자, 와이프분께서는 이제 이런 일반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맞벌이 부부셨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에 이제 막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기 시작하셔가지고 이런 고민들이 있죠. 사실, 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나가는 그 비용적인 부분이 달라질 때, 그리고 보증금이 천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그런 부분들에서 고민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 말씀처럼 사실 우리의 모든 자금 전세금에 몰려 있습니다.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전세금에 있어요. <laughs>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예전에 굴비를 매달아서 밥을 먹었다라고 했잖아요. 굴비는 절대 못 먹죠. 눈으로 먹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못 먹는다는 측면이 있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전세금도 다 묶여 있잖아요. 쓸 수는 없는데 자기의 돈이에요. 그래서 바라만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투자금이 없기 때문에 참아야 된다라는 그 측면이 있겠죠. 투자하지 못한다라는 측면 굉장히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투자가 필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이죠. 자본주의에서는 투자가 필수입니다. 자본이 앞에 붙어 있지 않겠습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본을 이용해서 머리를 쓰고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사회이기 때문이죠. 자본주의 사회가 굉장히 무서운 것 중에 뭐냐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소비형 국가로 된다라는 거죠. 가장 빠른 자본주의의 빠른 그런 국가들을 보게 되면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미국 사람 굉장히 막 화목하고 뭐 개방적이고 이런 부분들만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축을 하나도 안 하세요. 저축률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모아놓은 돈이 거의 없어요. 거의 뭐 모아놓지를 않는다 라는 측면들, 그만큼 소비적인 부분에서 끊임없이 만드는 그런 사회, 자본주의가 지나가면, 한 해 지나가면 갈수록 굉장히 소비형 국가로 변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이제는 반대적으로 가야 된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그냥 이 따라간다라는, 역발상으로 가지 않고 그대로 따라간다라고 하게 되면 모으는 돈 하나도 없어요. 똑바로 이 의식적인 그런 소비, 의식적인 그 투자적인 부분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사회라는 것이죠. 사실 자본주의 사회, 우리 일반적으로 월급쟁이죠. 자본주의 사회 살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는 월급쟁이에요, 월급쟁이. 저도 마찬가지로 월급쟁이. 자, 월급쟁이들은 어, 투자를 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뭐가 있나요? 일을 해야지 돈을 벌 수가 있죠. 자, 일을 해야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돈을 벌 수가 있나요? 돈을 벌 수가 없죠. 자, 한순간에 제로가 됩니다. 월급, 그 안정적이었던 그 신기루에 쌓였던 월급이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사라져버려요. 근데 일을 많이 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라는 그런 산술적인 계산은 되지만 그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시간을 늘려서 계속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늘릴 수 있는 한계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한계는 뚜렷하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투자는 필수적인 사회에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투자는 미래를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자, 투자하게 되면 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서 현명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익이 나죠. 자, 이익이 난다는 측면에 있어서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미래를 현명하게 준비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익을 낼 수 있는 투자에 집중한다라는 측면이 있겠죠. 자, 우리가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는 사실 두 자릿수, 두 자릿수 경제 성장률이 있었고요. 취업 걱정도 없었고, 자, 심지어는 저금을 해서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나오는 그 수익률이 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없죠. 자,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 세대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돈을 불릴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굉장히 달라졌다는 측면이 있죠. 자, 우리의 산업구조가 굉장히 비슷한 나라가 있습니다. 자, 그 나라는 일본이죠. 자, 굉장히 우리 흡사하게 일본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자, 일본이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확률적인 부분은 굉장히 높은 산업구조가 비슷하다 보니까. 자, 우리나라와 산업구조가 굉장히 비슷한 일본에서는 금리를 몇 퍼센트로 줄까요? 우리 계속적으로 따라간다면 일본과 비슷한 그 금리를 주고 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본의 특판이 나왔습니다. 굉장히 높은, 그 자국 내에서는 굉장히 높다고 해서 특판에 예금이 나왔어요. 그 예금 이율이 몇 퍼센트인지 아십니까? 영 점 이 퍼센트예요. 자, 특판인데, 특판인데도 영 점 이 퍼센트. 그럼 시중 그 금리는 몇 퍼센트인가? 놀라지 마십시오. 영 점 영칠 퍼센트예요. 자, 영 점 영칠 퍼센트에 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 세 배나 높습니다. 굉장히 높은 편이죠.
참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도 영 점 이 퍼센트라는 게 와, 진짜 갑갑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이처럼 마찬가지로 이 금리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계속적으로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럼으로 인해서 더더욱 더 저축으로는 돈을 불릴 세대 부분은 벌써 지나가고 있다. 저축 더 이상 돈을 불릴 수 없다라는 측면들로 투자는 할 수밖에 없다. 투자는 필수적인 사회다 라는 측면이 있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저는 월세를, 아, 전세를 월세로, 어, 돌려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드린 적이 있죠. 사실 전세금을 월세로 돌린다라고 하게 되면 전세금에 해당되는 그 금액적인 부분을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목적을 상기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이 종잣돈은 이제는 그 이익, 그러니까 종잣돈을 확보를 한 상태에서 전세에 살고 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이익을 내기 위해서, 그 전세로 살았을 때보다 손해가 더 크다라고 하게 되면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자, 월세화를 시-, 전세에서 월세화를 시킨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뭔가요? 여러분 잘 아시죠? 월세 비용이 들어갑니다. 월세 비용에 확정적인 손실이 발생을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측면. 확정적인 손실에서 확정적인 수익이 따라가줘야지 이 부분을 감내를 하고라도 이익을 발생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어요. 자, 그런 측면에서는 같은 월세 투자를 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확정적인 수익이 나는 측면에 있어서, 아, 확정적인 손실이 나는 측면에 있어서 확정적인 수익이 난다라고, 그것보다 손실보다 손해, 손, 이익이 크다라는 측면이 있다라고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익으로 잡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전세를 빼고 난 다음에 남는 종잣돈으로 갭 투자를 하시는 분이 있으시거든요. 갭 투자도 물론 좋다. 근데 이 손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커버를 한 상태에서 갭 투자하면 안 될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갭 투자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실 언제 올라갈지에 대해서 누구도 확신을 하지 못한다라는 측면이 있어요. 물론 올라갈 걸로 생각을 해서 분석을 해서 어, 타이밍이 됐다라고 생각을 한 그런 예측적인 부분 때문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올라갈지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 갭 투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세금을 뺐는데 그 뺀 금액을 갭 투자만 해요. 자, 갭 투자만 한다라고 하게 계속적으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에 대해서 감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감내를 해야, 그 감내하는 그 기간 동안에는 월세는 계속 나가고 있다. 월세가 계속 손해로 계속 잡히고 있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 끊임없는 스트레스를 받아야 된다라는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갭 투자 올라가면 좋겠는데 그게 단기간에 올라가지 않을 경우의 수도 굉장히 고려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정 수익, 그러니까 월세를 같이 투자를 해서 그 이익적인 부분, 월세가 나가는 것만큼의 월세가 더 이상이 되는 그 부분까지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 라는 측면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 있어서 한번 접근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자, 구독자분께서 질문해 주셨죠. 자, 오천에 사십, 자, 육천에 삼십이었습니다. 자, 오천에 사십 같은 경우 사십만큼의 손해가 굉장히 발생을 하고요. 삼십만큼의 손해를 발생한다. 사십, 삼십. 저는 이 두 가지 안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이를 선택하기 전에 일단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지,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투자 수익이 사실 저도, 그러니까 후배도 마찬가지 십일월 달에 투자를 했지만 계속적으로 한 팔, 구 퍼센트 수-, 대출 하나도 없이 그런 지역에 계속적으로 급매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급매로 들어간다. 수익률이 나온다라는 측면들로 벌써 십일월 달에도 확정이 됐고 예전부터도 계속적 끊임없이 대출 없다고 하더라도 팔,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그 수익률적인 부분, 물건들을 사고 있어요. 사고 있고 수익률을 내고 있다라는 측면이 있는데, 이런 측면, 주변을 본다고 하더라도 수익이 꽤 괜찮은 한 팔, 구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 지역적인 부분을 발견한다 라고 하게 되면 투자금을 극대로 해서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순이익이 굉장히 높겠죠. 이 종잣돈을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익적인 부분이 크다 보니까 훨씬 이 그 월세를 많이 낸다고 하더라도 커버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이 월세 부분이 좀 큰데 를 선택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이 두 가지 안밖에 없다라는 가정하에 그런 투자처가 없다라는 그 가정이라면 월세가 작은 곳, 육천에 삼십을 선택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투자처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월세 비중은 달라진다. 월세 투자처가 없다라고 하면 월세 비중은 작게 가져갈 필요가 있고요. 월세 투자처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훨씬 더 크다라고 했을 때는 공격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겠죠. 이 월세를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 공격형과 수비형이 있습니다. 공격형 같은 경우 월세를 많이 낸다. 투자금을 많이 확보한다는 거죠. 그럼 대출, 월세가 큰 만큼 보증금이 작아지는 것처럼 종잣돈은 커진다라는 측면에서 공격형으로 가시고, 예, 투자처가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다 그러면 안정적으로 수비형, 대출금을 굉장히, 음, 그 월세를 굉장히 낮은 그런 월세를 선택을 하시라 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또 하나는 고려를 해 보셔야 될 것은, 어, 전세, 에, 월세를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측면이 있겠죠. 왜냐하면 예, 보통 일반적으로 아파트를 예를 듭시다. 아파트에 전세, 에, 월세를 들어간다. 근데 그 아파트가 대출이 있다 라고 하게 되면 이 아파트는 경매에 넘어갈 확률이 한 그래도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없다라는 것은 아니죠. 첫 번째로는 가장 그 월세를 고려를 하실 때 이 금액적인 부분, 뭐 오천에 사십, 뭐 육천에 삼십도 물론 중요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대출 유무입니다. 대출이 없는 집이라고 하게 되면 굉장히 뭐 편하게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대출이 있다 그러게 되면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을 고민해, 앞서 말씀드린 경매에 넘어갈 수 있다는 측면 부분으로 이 종잣돈이잖아요. 사실 보증금도 종잣돈이니까 이를 지키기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죠. 첫 번째로는 대출 비중을 확인하세요. 예를 들어서 대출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어떻게 확인하냐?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떼본다라고 하게 되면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저당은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실행을 했을 때에 이 등기부 등본상에 등록을 하는 거예요. 자, 근저당 부분은 어, 채권 최고액이라고 해서 대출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채권 최고액이 대출금의 순액을 나타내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자, 채권 최고액은 자, 일 금융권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를 설정을 하고요. 자, 이 금융권 백삼십 퍼센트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백만 원을 대출을, 담보대출을 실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 은행에서는 이 백만 원의 손해가 나지 않는, 아, 되잖아요. 그러니까 채권 근저당 부분을 좀 높게 설정을 해 놨는다는, 그 자기 권리 부분을. 왜냐하면 백만 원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백이십 퍼센트, 일 금융권 같은 경우는 백이십만 원을 설정해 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은행명도 있거든요. 자, 채권 최고 밑에는 은행명이 있어요. 자, 일 금융권에 해당된다. 그러면 채권 최고액에서 일 점 이를 나누면 됩니다. 자, 그러면 순, 어, 대출금 유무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게 되면 그 대출금이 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오십 퍼센트 이하가 지금 평균 매매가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는 그 집을 찾으시라. 대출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다른 대출이 없는 집이 무조건 좋아요. 근데 대출이 있는 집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게 대출 비중을 좀 살피시라. 너무 높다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도 대출 높으면 뭘 많이 내야 되나요? 이자 많이 내야 되죠. 이자 많이 내야 되게 되면 본인도 어떻게 이제는 상황이 좋아가지고 대출금 다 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우리처럼 못 낼 수도 있어요. 삼 개월만 연체하게 되면 경매에 넘어가거든요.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보증금 날라갑니다. 보증금 날라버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사실 보증, 어, 경매로 넘어갔을 때 보증금이 다 날라가는 건 아니에요.
자, 이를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어, 최우선 변제 금액이라고 해서 설정을 해놨어요. 사실 이 금액 좀 가볍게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일정액이 넘지가 않는다라면 이제는 그 보증금을 경매가 넘어갔을 때에 낙찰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를 우선적으로 변제를 해주는 그 금액입니다. 자, 이 금액은 한번 같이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일억 뭐 최우선 변제 적용 보증금이죠. 보증금. 그러니까 개정이 됐죠. 일억 천만 원인데, 자, 일억 천만 원은 일억 천만 원 이상이 넘어간다라면 보증, 음, 최우선 변제금을 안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하였을 때는, 자, 일억 구백만 원이었을 때 일억 천만 원까지만 최우선 변제금을 적용한다라는 것이죠. 자, 최우선 변제금 서울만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삼천칠백만 원이죠. 자, 일억 천만 원의 보증금을 넣는다고 하더라도 보증은 최우선 변제를 해주는 그 금액적인 부분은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좀 전략이 세워지시지 않겠습니까? 자, 만약 예를 들어서 이 현재 이분 같은 경우 오천에 사십, 오천만 원과 육천만 원 보증금 생각하셨는데요. 서울이라는 가정하에 본다라고 하게 되면 낙찰을 받았을 때, 경매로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 오천만 원 넣는다고 삼천칠백만 원밖에 최우선적으로 변제를 받을 수가 있다. 삼천칠백만 원만 건진다라는, 오천을 넣든 육천원을 넣든 삼천칠백만 원밖에 못 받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딱 전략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삼천칠백만 원만 보증금으로 설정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경매 혹시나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다 최우선 변제로 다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게 되면 낙찰, 낙찰가의 이분의 일만큼 최우선 변제금이 설정이 돼요. 그러니까 삼천칠백만 원 다 확보를, 확보를 못할 수가 있다는 측면이 거의 보통 이 부분 생략하고 삼천칠백만 원 받을 수가 있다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를 고려를 해서 보증금이 너무 크다고 했을 때도 또 안 좋은 케이스가 있다는 측면까지 고려를 해 보심직할 필요가 있다라는 측면이 있겠죠. 가장 좋은 것은 대출금 없는 그런 집에 월세 사시라 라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랬던 것 같아요. 항상 목표가 참 구체적이에요. 또 멀지 않고. 그래서 먼저 이걸 하고 왜 계단 얘기를 하듯이 어, 연애 때는, 연애할 때는 어, 프로 선수가 돼야 된다. 그래서 한국에서 이제 프로 선수를 하면서는 좀 잘하고 그 다음에는 아시아 쪽에서 우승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는 유럽, 미국 이렇게 하나하나 계획이 있었는데 정말 그 계획대로 됐어요. 그런데 자기가 계획을 세운 만큼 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Nice round of applause.
자, 이것으로 투자캐스터님 오천에 사십, 육천에 삼십 어디가 더 괜찮을까요? 에 대한 해답 전달드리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Come on, I built this shit from the ground up. And can I mention there will be no nine eleven? You can never break me down, son. Work hard, play hard, surf hard, stay sharp. Always on the go, even though my name is Jay Park. I'm on your radar, from Sydney to Bangkok, Seattle to Seoul, spitting guru knowledge, Gang Starr. There's a going gap between us, cause I'm spitting space bars. Swimming in women, and I do not need no safeguard. I kill my